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천에 사는 30대 여성이에요. 어릴 때 제 꿈은 평범한 가정주부가 되는 거였어요. 고작 가정주부가 무슨 꿈이냐고 비웃을지 모르겠지만 사람마다 각자의 사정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그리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지 못하셨어요. 물론 사람들 눈에는 두 분 모두 직업이며 재력까지 빠지지 않는 세상 부러울 거 없는 부부로 보였겠지만요. 하지만 실상은 달랐어요. 두 분은 허울만 좋은 부부였을 뿐 눈만 마주쳐도 으르렁대는 원수지간이나 다름없었거든요. 온 가족이 둘러앉아 단란한 식사를 한 적도 없고 집안 행사 때나 가족인 양 한 차를 타고 움직이는 정도였죠. 대기업에 다니던 아빠는 출장길에 엄마 선물은 안 사와도 비서 선물은 꼭 챙기는 사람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빠가 오랜 시간 비서와 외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엄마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딱히 문제 삼지 않았어요. 엄마한테는 그저 아빠의 집안 배경만 필요했을 뿐이었거든요. 저희 친가는 증조할아버지 때부터 친할아버지, 외삼촌, 사돈의 팔촌까지 교육계에 몸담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소위 말하는 교육자 집안이죠. 저희 친할아버지만 해도 대학 총장을 역임하셨고 외삼촌과 고모는 대학에서 전임교수로 재직 중이세요. 외삼촌은 저희 엄마가 강의 나가는 대학 학과장이기도 하고요. 그렇다 보니 엄마는 자신의 출세를 위해 아빠와 쇼윈도 부부로 사는 걸 마다하지 않으신 거예요. 사람들은 흔히들 가방끈이 길면 평소 생활도 고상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실제 그 사람들의 생활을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면 정말 토 나올 정도로 막장이에요. 소위 엘리트라 불리는 저희 친가 식구들이나 저희 엄마랑 아빠만 봐도 그렇거든요. 연구비 뒤로 빼서 쓰는 건 일상이고 제자들 노동력까지 착취해 자기 통장을 불리는 건 다반사죠. 거기다 지저분한 사생활의 저열한 행동들 이루 다 말 못할 정도예요. 거기다 입은 또 얼마나 거른지 조폭 영화에서 나오는 욕은 욕도 아니라니까요. 저희 부모님이 싸울 때 서로 욕하는 걸 보면 어쩜 그리 살벌하고 천박한 욕들을 찰지게 하시는지 자식인 제가 얼굴이 다 화끈거릴 정도죠. 그래놓곤 밖에서는 세상 고상한 척은 다 하세요. 배우 뺨치는 부모님의 연기를 보고 자란 저와 여동생은 그 모습에 질려 일찌감치 결혼에 대한 환상을 버렸어요.
서로 못 잡아먹어 안달인 채로 사느니 차라리 결혼 따위 안 하는 게 낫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 결심이 바뀌게 된 계기가 생긴 거예요. 고등학교 1학년 때던가 친구네 집에 시험 공부를 하러 갔는데 거기서 친구 부모님을 보고는 그동안 제가 가졌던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확 바뀌었거든요. 우리 집과는 다르게 친구 부모님은 서로 너무도 다정해 보였거든요. 여보, 애들 공부하게 우리는 나가서 공원 데이트나 할까? 내가 당신 좋아하는 떡볶이 사줄게. 아 참, 매운 것도 못 먹는 사람이 떡볶이는. 그러지 말고 나 순대 사줘요. 자기 좋아하는 허파랑 간도 듬뿍 넣어서. 에이, 당신 좋아하는 떡볶이 먹자니까. 저녁 시간에 부부가 단둘이 공원 데이트를 즐기러 나가는 모습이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서로 상대가 좋아하는 메뉴를 정하자고 실랑이를 벌이는 모습도 그렇고요. 저희 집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저희 부모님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은 내 일에 신경 끊어. 너나 잘해. 이런 말들이었거든요. 여보 당신이라는 호칭이 이렇게 멋지고 달콤한 언어인 줄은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평범한 가정의 주부가 되기로 마음먹었죠. 중고등학교 시절을 거치고 대학에 진학한 저는 졸업을 앞두고 여동생과 함께 미국으로 어학연수를 떠나게 되었어요. 저희 자매가 원해서 간 게 아니라 부모님이 등 떠밀어서 보내신 거였죠. 그렇게 2년 동안 미국에서 보낸 우리 자매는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왜 부모님이 우리를 미국으로 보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어요. 아빠의 아들이 태어난 거였어요. 정확히는 아빠의 내연녀였던 비서가 아들을 낳은 거였죠. 부모님은 그 일로 별거에 들어간 상태였어요. 명절에 할아버지 댁에 갔다가 큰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실은 니들 미국으로 떠나고 니네 집에 난리였었잖니. 그 비서 오빠인지 뭔지 아는 인간이 쳐들어와서는 온 집안을 쑥대밭을 만들었어. 그 사람이 왜요? 자기 여동생 인생 망쳤으니 돈 내놓으라는 거지. 그뿐인 줄 아니? 그 비서란 년이 3, 7일도 안 된 애를 안고 와서는 네 엄마 보고 안방 내놓으라고 난리를 쳤다니까. 그 바람에 온 식구들이 니네 집으로 달려갔었잖아. 아빠는 엄마한테 위자료를 줄 테니 이혼을 하자고 요구했고 엄마는 자기 인생에 오점을 남길 수 없다며 완강히 거절하셨대요. 대개 이런 경우 엄마들은 딸들의 앞날을 생각해서 이혼은 안 된다고 하기 마련인데 저희 엄마한테는 자식보다는 당신 체면이 먼저였더군요.
결국 아빠는 짐을 싸들고 집을 나가셨어요. 그리곤 비서와 함께 늦둥이 아들을 키우며 살고 계시죠. 아빠를 다시 만난 건 그 후로 6년이 흐른 뒤였어요. 제가 결혼을 하게 되었거든요. 아빠는 마치 아침에 출근했다 돌아온 사람처럼 집으로 돌아오셨어요. 미리 집에 와서 기다리고 있던 사윗감에 인사를 받고는 겉옷을 벗어 엄마한테 건네셨어요. 여보, 차 좀 내오지. 곧 내갈 테니 당신은 손부터 씻고 오세요. 너무도 자연스러운 부모님의 행동에 저와 여동생은 할 말을 잊을 정도였죠. 하지만 적어도 제 남편한테는 제대로 먹혀들었어요. 자기야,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은 사이가 참 좋아 보이신다. 남편의 말에 애써 미소를 보였지만 속은 언제 내 부모의 실상이 들킬까 가슴이 조마조마했어요. 그날 우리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한 남편은 밝은 얼굴로 돌아갔어요. 남편이 저희 집에 있는 내내 분위기가 좋았기에 저도 내심 다행이다 싶었죠. 그런데 남편을 배웅하고 현관을 들어서니 엄마와 아빠가 말다툼을 하고 계시지 뭐예요. 넌 엄마라는 게 애들한테 신경도 안 쓰냐? 고작 변두리 대학 졸업해서 시덥잖은 회사 다니는 놈을 남편감으로 데려오게 해. 내가 애들 앞으로 매달 보내주는 돈이 얼만데 이따위로 애들을 키워. 아이고, 꼴에 대기업 간부 아니할까봐 그놈의 직장 타령은. 그렇게 사윗감이 성에 안 차면 당신이 제대로 된 남자를 붙여주지 그랬어. 당신 회사에 많잖아. 학벌 좋고 집안 좋은 애들. 지 자식 버리고 천년 치마폭에서 놀아나느라 평생 신경도 안 쓸 주제. 누구 탓을 해? 그깟 돈 그 정도는 나도 있어. 가짜라서 정말. 야, 너 말 다 했어? 덜했다 왜? 연극이 끝나고 무대에서 내려온 배우들처럼 부모님은 방금 전과는 180도 다른 모습으로 변해버렸어요. 그런데 하필 그 모습을 남편이 보고 만 거예요. 선물로 가져온 양주를 차에다 놓고 깜빡했다며 차를 돌려 다시 온 거였죠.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재방문에 부모님을 비롯해 온 가족이 그 자리에 얼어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온 것 같네요. 남편은 손에 들고 있던 양주를 선반에 내려놓고는 도망치듯 나갔어요. 너무 창피해서 귀까지 빨갛게 달아오른 저는 부모님을 쏘아보고는 남편을 따라 나섰죠. 정환씨, 미안해. 아니야. 솔직히 내가 많이 부족하긴 하잖아. 난 그래도 너희 집에 있는 내내 분위기도 좋았어서 너희 부모님도 날 마음에 들어 하시는 줄 알았거든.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던 모양이네.
내가 다 설명할게. 우리 부모님이 정환 씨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서로한테 상처 줄 거리를 찾느라 그러신 거지. 내가 누굴 데려왔어도 저러셨을 거야. 실은 우리 부모님이 사이가 안 좋으시거든. 따로 산 지 꽤 됐어. 아빠가 집에 오신 것도 6년 만이야. 어차피 나한테는 신경도 안 쓰는 분들인걸. 감추고 싶던 내 치부를 결국 내 입으로 털어놓게 되었어요. 아빠한테 내연녀가 있다는 사실과 그 여자와의 사이에 늦둥이 아들까지 있다는 것까지 모두 말해버렸어요. 난 돈 많은 남자, 좋은 직장 다니는 남자, 집안 좋은 남자 다 필요 없어. 그딴 게 무슨 소용이야. 우리 부모님을 봐. 뭐 하나 모자란 거 없는 분들이지만 저러고 살잖아. 난 엄마 아빠처럼 살기 싫어. 그냥 평범한 가정 꾸리면서 하루하루 사는 재미 느껴가며 살고 싶어. 정환 씨랑 그렇게 살고 싶다고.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삶 뒤에 찢기고 멍든 상처가 수없이 많이 나 있는 제게 남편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편안한 사람이었어요. 비록 저보다 학벌도 낮고 월급도 적었지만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한 이 사람을 놓치기 싫었어요. 나는 적어도 내 아이만큼은 나처럼 불우한 가정에서 자라지 않게 하고 싶어. 제 얘기를 묵묵히 들어준 남편은 결심이 섰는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결혼하자. 내가 장인장모랑 살 것도 아닌데 무슨 걱정이야. 내가 너희 아버님처럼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너 하나만큼은 외롭지 않게 해줄게. 그건 약속해. 비록 결혼을 앞두고 한 차례 위기가 있었지만 우리는 결혼을 하기로 했어요. 물론 저희 부모님은 끝까지 반대를 하셨지만요. 너 정말 엄마 말 안 들을 거야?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이 결혼 포기해. 싫어. 엄마는 내가 엄마처럼 살길 원해? 누가 나처럼 살래? 세상의 모든 남자가 네 아빠처럼 엉망인 건 아니야. 난 그저 네가 제대로 된 사람이랑 결혼하길 바라는 것뿐이라고. 제대로 된 사람? 거짓말하지 마. 엄마가 원하는 사윗감은 그저 학벌 좋고 집안 좋은, 한마디로 남들 앞에 내세우기 좋은 사람일 뿐이잖아. 엄마는 살아보고도 몰라. 난 엄마처럼은 안 살 거야. 그러니까 더는 고집부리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난 이 결혼 할 거니까. 그래, 이 기집애야. 네 맘대로 해. 대신 너 결혼할 때 10원 한 장 안 줄 테니까 네가 다 알아서 해. 걱정하지 마. 나도 그 정도 능력은 있어. 그때는 제가 부모님을 이긴 거라고 생각했어요. 누구보다 잘 살 자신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세상 일이 어디 그렇게 만만한가요? 식장에 들어갈 때까지도 그 결혼은 알 수 없는 거라고. 위기는 연이어 찾아왔어요. 상견례 내내 억지로 끌려온 사람처럼 저희 부모님은 얼굴을 굳히고 계셨어요. 그 모습에 시어머니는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으셨죠. 사돈께서는 이 결혼이 탐탁치 않으십니까? 표정이 영 떨떠름하시네요. 내 아들이 마음에 안 드세요? 안 드시면 말해보세요.
저희 엄마는 교수 특유의 거만한 표정으로 눈 딱 내리깔고 말했어요. 글쎄요. 댁의 아드님이 하도 부족한 게 많아서 뭐를 꼽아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 말에 시어머니는 눈을 부릅뜨고 저희 엄마를 노려봤어요. 상견례 내내 이런 분위기에 대화가 흘렀고 식당을 나올 때는 거의 결혼이 파토나는 분위기였어요. 남편과 저는 각자의 부모님을 설득하느라 결혼식 전날까지도 진땀 흘려야 했죠. 이런 고생을 하고 치른 결혼식이었지만 저희 결혼 생활은 아무 문제 없이 평탄했어요. 우리 손으로 마련한 20평대 전셋집은 우리 두 사람이 살기에 충분했어요. 우리 부부는 퇴근 후 전철역에서 만나 집까지 함께 걸어오곤 했는데 그 순간이 마치 데이트를 하는 기분이 들 정도로 들뜨고 좋더라고요. 겨울엔 붕어빵을 사들고 먹으며 걸었고 가끔은 떡볶이 트럭에서 어묵과 떡볶이를 사 먹고 오기도 했어요. 주말에 마트에 들러 소꿉장난하듯 생필품을 사나르곤 했는데 그런 순간순간이 모두 더없이 소중하기만 했어요. 하지만 그 외의 모든 상황은 최악이었죠. 제 동생이 엄마가 원하는 스펙의 남자와 결혼을 하면서 제 남편은 입지가 더 좁아졌거든요. 명절에 친정에 가면 엄마는 마치 큰 사위는 눈에 안 보이는 것처럼 행동했어요. 작은 사위한테는 세상 둘도 없이 자애로운 장모님이었으면서 말이죠. 시댁 상황도 다를 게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작정한 듯 저를 괴롭히기 바빴거든요. 거기다 최근엔 당신 용돈으로 쓸 카드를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왜? 싫으냐? 말로는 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하겠다더니 그깟 카드도 못 주겠다는 거냐? 니네 친정 살만하다며. 상견례에서 네 엄마가 그러지 않았니? 그래서 돈으로 효도받겠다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니? 어머님, 그런 게 아니라 카드보다는 현금으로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매달 드리는 용돈 외에 돈이 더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예, 너 지금 나한테 구걸을 하라는 거냐? 그런 게 아니고요, 어머님. 됐다. 주기 싫으면 주지 마. 그리고 이거 하나는 똑똑히 알아둬라. 내 아들이 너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은 말아라. 네가 내 며느리를 살기 싫으면 언제든 네 발로 나가면 그만이야. 나 안 말린다. 요즘 세상에 남자가 이혼 한 번 했다고 흠될 일도 아니니까. 툭하면 이혼을 종용하면서 저를 괴롭히는 시어머니 통해 시댁에 다녀온 날이면 머리가 지끈지끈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저희 집에서 저희 엄마한테 당하는 걸 생각하면 뭐라고 할 수도 없었죠.
그래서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제가 잘 안 쓰는 카드를 드렸어요. 처음엔 식사비로 2, 3만 원 정도 사용하시거나 대형마트에서 장을 보시는데 쓰는 것 같았어요. 한 달에 6, 70만 원 정도 사용하시더라고요. 물론 그 돈도 저희 가게에 있어서는 꽤 큰 지출이었지만 어머님 마음을 돌릴 수만 있다면 그리 비싼 가격은 아니다 싶었죠. 그런데 얼마 전 회사에서 회의를 하던 중에 황당한 카드 사용 문자를 연이어 받게 된 거예요. 전자제품 매장인 하이마트에서 날아온 500만 원가량의 문자를 시작으로 작게는 몇십만 원부터 100만 원이 넘는 금액까지 다양했어요. 결국 마지막 문자는 한도 초과로 승인이 거절됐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죠. 제가 어머님께 드린 카드 한도가 1,000만 원이 조금 넘는 거니까 어머님이 그 정도 금액을 쓰셨다는 얘기였어요. 불과 한 시간도 안 되는 사이에 벌어진 일이었죠. 회의가 끝나자마자 어머님께 전화를 했어요. 신호음만 길어질 뿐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 순간 불현듯 카드를 도난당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카드사에 전화해 결제 취소를 하고 도난 신고까지 했어요. 그렇게 한 30분쯤 지났을까요? 어머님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예, 너 카드 정지시켰니? 결제 취소했냐고? 네, 어머님은 연락도 안 되시고 카드 한도가 찰 정도로 결제 문자가 와서요. 어머님, 혹시 카드 잃어버리셨어요? 그랬더니 전화기 너머에서 연이어 쌍욕이 터져나왔어요. 어이없는 상황에 저는 입만 떡 벌리고 있을 뿐이었죠. 너 긴 말 안 한다. 카드 다시 원상복구 해놔. 사람이 말이죠. 아무리 참고 참아도 상대가 끝도 없이 무례하게 굴면 그때는 정말 냉정해지기 마련인가 봐요. 어머님, 그건 안 되겠습니다. 그거 제 카드예요. 어머님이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 없으시다고요. 제 카드로 물건 사고 싶으시면 저한테 명령하지 마시고 부탁을 하세요. 기본 예의도 지키지 않는 사람한테 피땀 흘려 번 내 돈 한 푼도 쓰고 싶지 않으니까요. 뭐? 너 지금 말 다 했냐? 이게 어디서 건방지게 꼬박꼬박? 저는 어머님 말을 뚝 자르고 말했어요. 저를 건방지게 만든 건 어머님이시잖아요. 어디에 어떻게 쓰는 건지 말도 안 하고 남의 돈을 1,000만 원이나 쓰려는 사람이 누구 보고 건방지단 소리를 하세요? 툭 하면 나가라는 둥, 자기 아들 이혼남 만들어도 괜찮다는 둥, 개떡 같은 소리만 지껄이는 사람한테 어떻게 건방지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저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 더는 어머님 비위 맞춰드리지 않을 겁니다. 전화를 끊고 한참을 씩씩거리고 분을 삭히는 내내 어머님은 계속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안 받았어요. 그리곤 그 번호를 차단시켜버렸죠. 퇴근길에 남편을 만나 그 얘기를 했더니 남편 표정이 굳어버렸어요. 그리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처음엔 자기 엄마가 저지른 짓 때문에 창피하고 미안해서 그러는가 보다 했는데 집에 도착한 남편이 그제야 입을 열더라고요.
실은 자기랑 만나기 전에 사귀던 여자가 있었어. 엄마가 그 친구를 많이 예뻐해서 나랑 헤어지고도 계속 연락을 하셨었나 봐. 상견례 때 장모님이랑 얼굴 붉히시고는 자꾸 그 친구랑 다시 만나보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 여자 만났어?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난 그저 더 이상 우리 엄마랑 연락하지 말라고 그 얘기를 하러 나간 거였어. 그런데 그 친구가 너무 취해버려서 할 수 없이 우리 집에 데리고 간 거야. 그랬더니 엄마가 우리 사이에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신 모양이더라고. 그제야 알겠더라고요. 왜 어머님이 제 앞에서 아들 이혼을 대수롭지 않게 말했는지를요. 그런데 순간 궁금해졌어요. 어머님은 도대체 뭘 사는데 제 카드를 썼나 하고 말이죠. 남편도 그걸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아까 그 난리를 쳐놓고 어머님께 전화해서 물어볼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궁금증은 한 달쯤 지나 어머님 입으로 직접 듣게 되었지 뭐예요. 토요일이라 늦잠을 자고 남편과 함께 늦은 점심을 먹고 있었는데 초인종이 요란하게 울리더라고요. 월패드를 보니 어머님이셨어요. 한복 차림의 어머님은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얼굴로 들어와서는 제가 마시던 물잔을 뺏어선 벌컥벌컥 마셨어요. 그리고는 대뜸 욕을 하시더라고요. 아우, 쌍놈의 기집애, 어떻게 그런 게 다 있어. 그 여우 같은 년이 감히 날 속여? 영문도 모른 채 어머님의 욕설을 듣고 있던 저희 부부는 잠시 뒤 기막힌 얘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친구 딸 결혼식에 참석했던 어머님은 신부 대기실을 찾아보다 다른 신부 대기실로 들어가셨던 모양이에요. 낯익은 얼굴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바로 제 남편의 전 여자친구였죠. 어머님은 그동안 제게서 뺏은 카드로 그 여자 집에 쌀도 들여놔 주시고 김치며 창거리까지 사다 날랐던 모양이에요. 여자는 입안의 혀처럼 달콤한 말로 언제든 제 남편이 이혼만 하면 어머님 며느리가 돼주겠다고 했다더군요. 그러니 잘난 며느리한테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사시라고요. 그 말이 고맙기만 했던 어머님은 그 여자가 새로 이사하는 집에서 쓸 가전제품을 바꿔주기로 했고 여자는 자기가 알아서 고를 테니 카드를 달라고 했던 모양이에요. 어머님은 그 여자가 기껏해야 청소기나 전자레인지 정도 살 줄 알고 카드를 넘겼다더군요. 그년이 대리점에서 카드 결제 취소됐다고 연락이 왔다지 뭐니? 울고불고 난리를 치길래 득달같이 너한테 전화를 해 따진 거잖니? 누가 알았겠니? 고년이 그 카드로 지 혼수를 샀을 줄이야. 그래놓곤 나한텐 딱 잡았대지 뭐냐? 얼마 긁지도 않았다고. 그런데 고년이 글쎄 오늘 보니까 결혼식장에 떡하니 앉아있는 거야. 웨딩드레스를 입고서. 아우, 생각할수록 분통 터지네.
당신의 며느리로 살겠다며 돈이며 마음까지 가져간 여자한테 어머님은 된통 당하신 거였어요. 간도 크게 남의 카드로 혼수까지 챙겨가려고 했던 여자의 행각에 남편도 저도 혀를 내두를 정도였죠. 한참 분노를 담아 남편의 전 여친 얘기를 쏟아내던 어머님은 그제야 자기 입으로 자기 죄를 실토했다는 걸 깨달았는지 제 눈치를 슬슬 보더군요. 솔직히 화도 안 났어요. 기대를 안 하니까 실망도 안 됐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달랐어요. 자기 엄마가 며느리 카드까지 뺏어다가 다른 여자 혼수까지 해줄 뻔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참혹했던 모양이에요. 눈에 핏줄까지 설 정도로 남편의 얼굴은 붉게 타올랐어요. 제 눈치만 살피느라 아직 아들의 이런 모습을 눈치채지 못한 시어머니는 쉰소리를 늘어놓았어요. 따지고 보면 이게 다 니네 부모 탓이다. 내 새끼한테 함부로 하는데 나라고 화 안 나겠니? 그러니까 나한테 뭐라고 할 생각 말아라. 나도 피해자야. 순간 남편이 버럭 소리쳤어요. 누가 누구 앞에서 피해자란 소리래요? 엄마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알기나 해요? 엄마는 지금 이 사람 가슴에 대못을 박은 거라고요. 엄마가 뭔데 내 아내 가슴에 못을 박아요? 엄마가 뭔데 이 사람을 아프게 하냐고요. 엄마가 무슨 권리로? 이혼이요? 누구 맘대로? 난 이 사람이 아니면 결혼 같은 건 할 생각도 없었어요. 근데 이 사람 카드 들고 나가서 그딴 년 혼수까지 해줬다고요. 그래놓곤 그걸 자랑이라고 여기 와서 떠들어요. 엄마, 제정신이에요? 아니면 나 죽는 걸 보고 싶어서 이러는 거예요? 그동안 매번 참아왔는데 나도 이 사람도 더는 안 되겠어요. 더는 힘들어서 우리도 자식 노릇 못하겠다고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우리 남남으로 살아요. 서로 안 보고 살면 기대하는 것도 없고 상처 줄 일도 없을 테니까요. 아들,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누구 때문에 이랬는데? 그게 나 때문이라고요. 웃기지 마세요. 그건 엄마 욕심일 뿐이에요. 며느리한테 군림하고 싶고 용돈도 받아 챙기고 싶으면서 고개는 숙이기 싫어서 그러는 거잖아요. 내 말이 틀려요. 자식 때문이라는 핑계 그만 대시고 더는 우리 사는데 끼어들지 마세요. 미안하다는 말도 하지 마시고 평생 사과도 하지 마세요. 마음에도 없는 말에 혹해서 엄마 용서할 생각 없으니까 아셨어요? 남편은 어머님을 거칠게 내쫓았어요. 현관문을 두드리며 엄마가 잘못했다고 하시는데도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더군요. 그리고는 제게 미안하다고 울먹였어요. 비록 시어머니 때문에 마음의 상처는 입었지만 부모까지 떼어내고 제 손을 잡아준 남편을 보니 내 속 아픈 것도 모르겠더라고요. 그저 지금 내 남편 마음은 또 얼마나 아플까 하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날 이후 저희 부부는 시댁과 친정에 발을 끊고 살고 있어요. 만날 때마다 얼굴 붉히고 사느니 차라리 안 보고 사는 것도 방법이겠다 싶더라고요.
참, 시어머니는 제 남편의 전여친 결혼식장에서 난동을 부린 탓에 그 여자로부터 소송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도 질세라 맞소송을 했다는데 글쎄요. 두 여자가 어떤 판결을 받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끼리끼리 논다는 말이요. 현재 저는 임신 3개월 차로 행복한 임산부로 살고 있어요. 남편은 충직한 신하처럼 제가 먹고 싶다는 음식을 사다 나르느라 바쁘답니다. 행복이 뭐 있나요? 사랑하는 사람과 소소한 즐거움을 느끼며 사는 게 행복이죠. 부모님의 불행한 결혼 생활을 보고 자란 제가 택한 선택이 옳았다는 걸 새삼 느끼면서 사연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곁에 따뜻한 가족과 좋은 일들이 항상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